또 두 번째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건 마, 많은 분들이 이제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 했을 때 양손과 몸이 좁아지니까 이렇게 lagging이 유지가 되고
네.
음.
이렇게 팔이 몸 안쪽으로 내려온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건데 사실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네.
음.
백스윙을 들어서 양손과 몸은 항상 일정해요.
음.
거리는.
음.
몸의 중심이 왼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백스윙의 위치의 손의 위치보다 더 가까워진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자, 여기 보여드리면 백스윙 들어서 체중 이동하기 위해서 제가 몸 왼쪽 이동하잖아요.
예.
네.
그러면은 양손 여기 있지만 다운스윙 하면서 어떻죠? 더 가까워지는 걸 볼 수 있죠.
네.
예.
하지만 저는 양손과 몸의 공간은, 거리는 똑같습니다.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 리드해주고 돌기 때문에 막힘없이 팔로스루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아. 네.
이거 정말 좋은 팁인 것 같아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 lagging이라는 것 때문에 엄청 몸은 가만히 있고 팔만 계속 이렇게 끌어내리시거든요.
와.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근데 진정한 lagging은 이것이다. 네.
어.
사실 lagging이라는 게 절대 손목의 힘으로 그 빠른 스피드를 컨트롤할 수는 없거든요.
네.
네.
아까 야구 스윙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야구 스윙 잘 모르지만 야구 스윙 할 때 이, 이 부분이 lagging이라고 봤을 때
예. 그렇죠.
음.
제 몸은 어떻게 움직이죠?
가고 있어요.
저희 아버지가 상당히 이게 좋으신데
왼쪽으로.
네.
백스윙 가는 동시에 몸이 왼쪽 이동하기 때문에
네.
음.
자연스럽게 클럽은 가고 몸은 왼쪽 움직이니까 이렇게
따라오고. 음.
음.
lagging이 생긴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사실 체중 이동 없이 lagging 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 어떻게 공이 나오시냐면은
예. 아, 완전 shank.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슬라이스 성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계세요.
슬라이스.
네.
그래서 lagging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내 몸의 움직임이 어떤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했을 때 끝나기 전에 살짝 몸을 이렇게 왼쪽 이동해 주시면
음.
음.
알아서 lagging이 생기게 되거든요.
네.
음.
그 느낌을 느껴서 치시게 되면은 조금 더 강하게 치실 수 있다는 거죠.
어.
와, 완전 good shot.
네.
이 내용이 저 포함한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에게 접목이 되면 뭐 이제 골프 인생 행복해지는 거죠, 이제.
네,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을 많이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많이 공유를 하고 싶고, 싶고
네.
음.
어.
네, 그래서 저도 제 갖고 있는 지식을 좀 소통하면서 또 이 자리가 또 이렇게 아버지랑 나오게 됐는데 너무 또 즐겁고 색다릅니다.
예. 네. 아니, 최광수 프로님 보시기에
음.
예.
참 아드님 참 잘나셨네요. <laughs> 어, 이 레슨 어떻게 보셨어요? 아버지, 그러니까 뭐 아버지 입장이 아니라 어, 골프 선배 입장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이런 교습가한테 제가 만약에 이렇게 이 코치를 받아, 받고
음.
네.
이 대회를 참가했다면 우승을 더 많이 하지 않았을까.
한 삼십 팀 이상 하시지 않았을까?
<laughs> 그 정도로 근데 정말 색다르고요.
<laughs> 네.
뭐, 저 이제 아들하고 하는 거 처음이에요.
예.
이렇게 여기 스튜디오에서 처음이고 바깥에서도 막 처음이고 서로 플레이하는 거 있었는데 이 자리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 시청자들에게 이렇게 레슨하는 거 보면서 처음인데, 아, 참 저도 깜짝 놀랐고, 아들이 이전에 한 후배가 참 이 좋은 이 커리큘럼을 가지고 이렇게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게 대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음. 네. 어. 네. 음.
고맙네. 아, 참.
<laughs> 예, 알겠습니다. 최형규 프로의 오늘 레슨은 아버지인 살아있는 레전드 최광수 프로님의 어, 날카로운 샷, 정확한 샷의 원동력에 대한 그 부분을 오늘 풀어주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혹시 뭐 이거 외에 또 뭐 비기가 있다면 또 공개가 가능할까요?
아, 간단한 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방금 이게 alignment stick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사실상 연습장에 보면 이렇게 사각형 타석이 상당히 많으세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요즘 이런 launch 모니터도 상당히 많이 발전이 되고 있고
네.
네.
여기서는 스윙이 너무 잘 나와요.
예.
근데 제가 코스를 일 년에 이백오십 번 정도 나가거든요.
음.
야.
코스 레슨으로만.
네네.
근데 선수들도 일부 투어 뛰는 선수들도 아무리 launch 모니터를 장착을 해서 연습을 해서 스윙 궤도를 만들어도
네.
음.
코스에서는 너 핀 볼 거야?
음.
이렇게 핀 보는데 핀 보는 선수가, 그러니까 본인 생각대로 보는 선수가 생각보다 없으세요.
음.
아.
그러면은
투어 프로들조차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코스 레슨을 할 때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alignment,
오. 네.
음.
aiming을 신경 쓰거든요.
음.
제가 바라보고자 하는 목표 방향이 여기인데 제가 여기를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우측 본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제 눈은 당연히 제 목표지는 보겠지만
네.
네.
제 몸은 우측으로 오조전하고, 오조전하고 있는 겁니다.
네네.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스윙이 잘 되면은 공이 어디로 가겠죠?
우측으로 가죠.
우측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나 궤도가 좋은데? 스윙이 좋은데 왜 공 우측 가지?
음.
아.
그러면서 서서히 궤도가 변하게 돼요.
바뀌죠. 음.
아웃인으로 이제.
그쵸?
예.
음, 음, 그쵸.
그러다 보니까 왜 내가 연습장에서 했던 스윙과 코스에서 느낌이 다르지라는 이 괴리감이 생기게 되면서
음.
어.
자꾸 연습장에서랑 맞지 않는 그 스윙으로 코스에서 플레이한다는 거죠.
음.
그 여러분들도 연습하실 때 저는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목표 지점을 정확하게 두고
어. 네.
음.
음.
거기에 따라서 설정을 하고 이제 연습을 하신다는 거죠.
예.
음.
또 나아가서는 코스에서도 사실 뭐 돈 내기 치시거나 그러지
음.
네.
않는 이상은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죠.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하죠.
예.
그렇죠.
이렇게 보시고 내가 잘 섰나 체크하시고 해보셔서 본인이 얼마나 오조준을 하고 있고 얼마나 안 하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좀 판단해 가면서
어. 아. 네.
음.
음.
그거를 토대로 코스 연습장에서 연습하다 보면은 서로 코스의 스윙과 연습장의 스윙이 서서히 가까워진 스윙을 느낄 수 있으세요.
음.
음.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어, 스코어를 내리고 올바른 스윙의 이런 패턴을 가는 지름길이 아닐까
음.
예.
싶습니다.
어, 그러면 최광수 프로님이 그렇게 정교한 샷을 하기까지는 사실 잘 보고 잘 서 있다라는 게 기본적인 전제 조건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프로님의 노하우, 에이밍을 제대로, 타깃을 정확하게 보고 설 수 있는 노하우는 뭐가 있을까요?
지금 말한 거 똑같고요.
네.
저는 일단은 이제 이 터널을 생각해요.
네.
어.
예, 갈 때마다 항상 이렇게 터널이 이 곰이 커지잖아요. 그죠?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바로 앞에를 보는 것보다 앞에서 에이밍 했지만은 핀까지 쫙 일서 터널을 생각해가지고
어.
음.
그 이미지를 항상 저는 가지고 있어요.
음.
네.
근데 자기 중이 자기 머리 못 깎는다고
예.
네.
아버지는 터널을 생각하시잖아요.
네.
<laughs> 근데 아버지 그렇게 안, 안 하세요.
아, 진짜요?
그래?
아버지가 연습장 왼쪽을 좋아하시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나가면 왼쪽.
네.
아버지는 항상 코스에서 오른쪽으로 보고 에임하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쪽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왼쪽을 바라보면서 연습하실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음.
그럼 코스와 맞지 않는 연습을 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음.
아.
아버지는 오히려 왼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네.
음.
왼쪽으로 가셔서 우측 모서리를 보고 연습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습장에서 하고 있는 이런 목표 지점의 스윙 느낌과
음.
예.
코스에서도 우측을 많이 보세요.
네.
음.
우측을 보시면서 하기 때문에 사실 연습과 코스에서의 그런 매치가 된다, 되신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음.
터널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터널 그거 안 하시, 안 하시고 안 하세요.
예. 안 하세요? 아.
이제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 생각은
음음음.
네.
그러는데, 그런 이제 지금 한 대로 저는 이제 드라이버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외국처럼 이렇게 플랫하고 나무가 없잖아요.
네.
음.
근데 한국 같은 나무가 있, 있기 때문에
네.
음.
페어웨이 폭이 오십에서 길게는 칠십 미터 정도 되잖아요.
예. 네네.
음.
근데 저는 이제 모르겠어요. 이제 체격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훅볼 드로브를 되게 좋아했어요. 훅볼
음.
음.
치는 거를. 그 재밌고, 그 똑바로 치는 것보다 그냥 내가 만들어서 치는 걸
네.
음.
좋아했는데, 그렇게 하면 저는 항상 드라이버 칠 때도 우리가 센터를 보면은 칠십 미터를 봤을 때 삼십, 삼십오잖아요.
예. 네. 삼십오, 삼십오죠. 네네.
그러면 확률적으로 뭐 일어나든가 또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 예, 감아친다면 삼십오 미터에 이 실수가 마, 이 아무래도 많아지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아예 오른쪽을 보고 칠십 미터를 다 페어웨이를
아. 다 활용하는 거죠.
음.
이용했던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어.
그렇게 하셔도 되는 게 스윙 메카닉 쪽으로 되시니까
네. 그렇죠.
음.
오른쪽을 과감하게 보고 막힘없이 스윙할 수 있, 있다는 거예요.
어.
음.
어렸을 때 저도 이거 아버지가 알려주셨거든요. 저는 안 됐어요. 저는
아.
음.
우측 보면 더 우측 가가지고
아니, 하물며 최형규 프로도 안 되는데 저 같은 일반 아마추어들은 아예 망해요, 그러면.
음.
<laughs> 그래서 아버...
예.
근데 저는 오른쪽으로는 절대 오른쪽을 봤는데 오른쪽 가면은 완전히 끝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저는 절대 오른쪽으로 보내지 않았어요.
음. 음.
근데 그 드로우가 잘 안 걸리고 풀리면 어떻게 하죠?
항상. 저는 지금까지 풀린 적이 열 번이면 한 번 정도 있겠지만 저는 없었던 것
아.
음.
같아요.
없어요.
아.
지금까지.
아버지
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슬라이스를 본 적이 없어요.
음.
지금도 아마추어들 나가거나 이제 우리 최형규 프로한테도 이렇게 이렇게 해봐라.
네. 네.
음.
그렇게 좀 해봐. 이것도 코스니까.
음.
그렇죠.
또 안 되면 이렇게 해보고 페이드를 치-, 좋아한다면 좌측을 보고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칠십 미터를 이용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어. 네. 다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핀을 보고 쏜다고 하지만 저는 드롭을 좋아하니까 항상 저는 훅, 훅볼을 좋아했어요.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확률적으로 그린 on 되는 게, on 시키는 게 확률적으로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은 뭐 똑바로 치고 멀리도 좋지만은 그린에 올리는 연습부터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세컨 샷을.
음.
음.
이 on 그린 시키는 쪽으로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어.
음.
예.
그래서 아버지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코스가 스승이다.
네. 야,
어.
네,
명언이네요.
어.
코스가 스승이다. 아무리 내가 연습장에서 데이터가 좋고
네. 그렇죠.
맞아요.
좋더라도 코스에서 점수를 내고
어.
네.
스코어를 줄여야 되는데 거기서 퍼포먼스를 못 내면은
네네.
네.
아무것도 무용지물이잖아요.
그럼요.
소용이 없죠.
그럼요.
네.
그런 식으로 코스에서 하는 연습 방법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많이 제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아.